아, 판사가 아싸리 나오네. 근데, 근데 오히려 이게 나을 수도 있어. 오? 그렇지. 평화사랑 펀치가 아까 전에 니니랑 게임을 많이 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했던 사람이라 하면 긴장이 덜, 덜 될 거야. 어? 같은 길드거든요, 니니랑. 아니 이게 뭐, 뭔데? 뭔데 이거? 아니 뭔데? 아니 뭔데? 뭔데 채찍 경기? 뭔데? 뭔데 이거? 뭐냐고? <laughs> 뭐냐 진짜. 당황스럽다 지금. 당황스러워 나는 진짜. 뭐, 뭔 일이 일어났는데 지금. 데미지가 왜 이렇게 차이나. 서로 근접전 했잖아. 아니 뭔데? 동지야 반갑다. 아 요즘 소환사가 정령이들 소환사 좀 약해. 기본기 데미지도 세서 속도도 빠르거든요. 지금 봐봐, 너무 빨라. 이사사 뭐 버서커야? 버서커냐고 니가. 와 미쳤네 진짜. 미... <laughs> 아니 아 씨발 나와 새끼야.
Time to die.
그렇다고 제가 일을 박을 수는 없어서 적진이 좀 엔트리 유리한 것 같네. 아, 아, 이거 비매너가 맞지 않나? 아, 내가 버서커를 잘 못 잡아서. 아, 이게 좀 크네 진짜. 바비큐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뽀기 원래 여메카 본캐긴 해요. 바이퍼, 랩터, 랩, 랩터도 스톱 빼면서 이제 올리는 거거든요. 오케이. 배터리 깔고, 불소 조심. 히트 리커버리 보소. 나이스! 근데 저 스톱 심해요. 랩터로 일단 스톡을 빼, 빼는 느낌으로다가 승부를 하는 거라. 그래서 스톡을 빼는 느낌으로다가. 아, 아, 에? 오! 다행이다. 와, 존나 다행이다, 진짜. 와. 뽀기가 더 해줘야 되긴 해. 나이스. 이게 여메카는 남메카처럼 확 데미지를 넣지 못한단 말입니다. 차곡차곡 쌓는 느낌? 차곡차곡 쌓는 거라. 어, 차곡차곡 쌓아요. 차곡차곡. 아, 터졌는데, 이거. 아, 이러면 전투됩니다. 안 죽긴 해.
와, 다행이다. 킥스 있어서 이렇게 한 거예요. 팩토리 위치도 너무 좋은데 바이퍼 위치도 좋고요. 이게 누적딜을 맞을 수밖에 없네요. 근데 이제 템페스터 없잖아. 템페스터. 템페스터 버텨야 돼요. 템페스터. 게일포스, 그렇죠. 템페스트가 게일포스 말하는 거야. 이걸 버텨야 된다. 그렇지. 쟤를 세워놔야지 상대방도 게일포스를 제거하려고 어, 무리를 할 거란 말입니다. 그때 이제 전폭을 맞출 수 있어서. 잘했어. 유탄 아, 아쉽게도 좀 빗나갔고요. 그래도 라샷, 그렇지. 유탄으로 바베큐 카모플라주도 써주는 거 좋아요. 어, 리필 이게 리필 에스씨 콤보거든요. 여메카는 전폭을 안 써요. 왜냐하면 스프리건 바베큐를 안전하게 넣, 넣어야지 그 상황이 더 좋아서 데미지도 더 잘 나오고. 이게 리필 에스씨 콤보가 뭐냐, 카운트다운이 터질 때 바, 카운트다운 하나 더 깔고 깔고서 이제 스프리건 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렇지. 아, 이것도 삼 킬. 아, 올킬 당하네. 아, 해보자. 화이팅. 이게 엔트리 맞추는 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솔직히. 우리 팀이 좀 불리한 엔트리이긴 한데, 그래도 이게 진짜 내가 소마란, 소마 만나면 안 돼. 소마 절대. 일단 내가 소환사 만나야 되긴 해요. 우리가 소환사 잡을 카드가 나밖에 없어가지고. 그러면 뒤에서 그래도 뭐 어느 정도는 상성 맞출 수 있단 말입니다. 아, 이거, 아, 경직이 이어지네. 그래도, 어, 이거 지금! 지금이다! 지금! 그렇지! 아! 아, 제발! 허리케인 롤 같은 거 없나? 차라리.
어, 소환목 있는데도 그때? 오! 허리케인으로. 허롤하는 게 낫지 않나, 차라리? 어, 좋았다. 아. 허롤 그냥, 허롤 써주면 안 되나? 저거, 씨발, 확실하게 그냥. 아. 허롤 박으면 안 됐나? 아. 허, 허롤 박으면 안 됐나? 뭔가 좀 박으면 됐을 것 같은데, 어차피 이게 좀 어려워서. 아, 씨, 죽겠다. 아니, 데미지가, 아, 진짜 뭐야, 이게. 아, 돌았네. 와, 진짜 데미지.
Alright, baby.
와, 씨발. <laughs> 네, 이제 잘해볼게. 대검이 한번 잡아줘야 된다. 아, 씨발. 한 번만 잡자, 상재야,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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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은 잡아줘야지, 한 번은. 송화로 잡자, 그냥. 잡을 수 있다, 상재야. 할 수 있다. 아, 씨발. 카운터 치네, 이거를. 아우. 파이팅. 잡을 수 있다 하자마자.
어, 다행이다. 처음에 버프 잘 키긴 했는데 이게 진영을 구축하는 단계가 어렵긴 합니다. 이런 식으로 다 자리 선정을 하는. 그리고 이제 G 시리즈를 계속 바꾸는 이유가 무한지속을 할라, 무한지속이 되려면 G 시리즈를 계속 바꿔줘야지 지속시간이 늘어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열메카닉은. 남메카닉이랑 다르게. 남메카는 고정인데 열메카는 아마 번갈아 가면서 써야 될 거야. 그래야지 이렇게 무한지속이죠, 지금. 음, 계속 무한지속. 그러면서 이렇게. 아, 그 사라진 지 오래됐어요. 심판의 오리. 아, 콤보 실수. 있으니까 빠지고. 어떻게든 부수려고 하죠? 확실히. 어떻게든 부수려고 한 게 독이 된 것 같긴 하다. 카운트 데미지로 다 들어가서. 프리건 되죠, 이거? 게일포스, 미사일, 레터 써야, 레터 가자, 레터, 레터, 레터. 아, 안전하게. 죽어라고, 임마. 절대 안 가, 그냥.
수고했어.
<laughs> 절대 안 가, 그냥. 어? 와, 데미지 잘 박았다. 진짜 잘 박네. 메카닉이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이미션만 조심. Y축에서 이미션 노리거든요. 근데 선슈아가 없어가지고 섣불리 쓰지 않는 모습인데 하필이면 점포 끝에 걸린 거 선슈아가 슈퍼 한번 발동이 돼버렸다. 이러면 중력 초기화 되거든요. 하지만 G시리즈가 캔슬 시키고, 그렇지! G시리즈!
메로나가 이거를, 메로나다. 역시 그렇구나. 잘했다, 잘했다. 역시 메로나. 삼 대 삼이네. 야, 씨, 십 황벨이네. 요즘에 그냥 짜기만 하면 황벨이네. 운명의 사다리 가보겠습니다. 폭이 걸려야 돼, 제발! 폭! 아! 설마. 아! 평화사람 펀치네. 소환사는 안 돼! 아! 씨발. 아. 자, 평화사람 펀치 대 닝. 자, 과연 지금까지 경기는 소환사가 압도를 했다고 볼 수가 있다. 거의 압도. 어? 스코어상 압도. 근데 경기 내용은 몰랐었단 말입니다. 딸피 때 지는 경우를 좀 많이 봐서요. 자, 과연 여기서 토크에머 빗나갔죠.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아무래도 정령희생이 쓴 지금 긴 타이밍 때 기회를 잡아야 되는데, 어, 지금 약간 절긴 했어요. 소환사도. 소환사도 또 절, 전 상태. 결국에는 이제 견제 싸움, 아, 이렇게 운영 싸움으로 가버리면 인파이터가 요렇게, 요런 식으로 확실하게 꽂아야 됩니다. 확실하게, 확실하게 꽂을 줄 알아야 돼요. 프리트의 화염을 피하는 그 약간 머신건 잽이었는데, 어, 여기도 이제 정령희생을 각을 또 보고 있는 닌이라서, 그렇죠! 정령희생 쓸 때 잡기로 하고, 홀, 그렇지! 이거, 이거, 이거는 이제 위상면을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 섀도우 박스 극딜이어서 허리케인을 박아야죠. 그렇죠! 제가 말했던 게 이거거든요. 호러를 그냥 박으면 안 되나. 이거 빠져야 됩니다. 빠져야 됩니다. 빠져야 됩니다. 아, 아. 바꿔서 빠졌어야 되는데. 뭐, 호, 약간 홀리 카운트 같은 거죠. 아, 이거. 뭐, 아. 어! 지금! 지금! 지금 들어가야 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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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지 말고! 절지 말고! 절지 말고, 스탠리! 절지 말고! 절지 말고! 절지 말고! 절지 말고! 절지! 절지! 절지 말고! 아!
와 리을은 내가 이긴 거 같이 두 손 만세 들었다 키키으.
아이고, 또 이만 감사합니다. 여기서, 여기서 원래 삼몹 있으면 역경직도 심해가지고 콤보 실수 할 법도 했었거든. 콤보 실수 할 법도 했었거든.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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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와, 진짜 씨발 낙하장 들어갔으면 지는 건데 바로.